미드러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음, 조만간 관 냄새가 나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 볼게요 <laughs> 제가 좀 방송 안 켜고 혼자 해 놓은 게 있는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정말 할거 없어갖고 그냥 들어봐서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했어 오늘 방송도 그렇게 할거 같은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어, 일단 여기에 있는 이유는 어, 제가 또 모아왔어요 또그 조각을 모아왔습니다 바로 맞추기만 하면 돼요 아, 해봅시다. <laughs> 아, 뭔가, 아, 뭔가 이게 글씨를 보자마자 딱 속이 꽉 막히네. <laughs> 뱀과, 뱀과 돌로 우리의 적을 키워라. 야생의 사악한 맹수인 뱀을 불러내라. 잠깐만. 강철과 권리과 무리과 쓸모과 비통함과, 어, 비통함. 그것들은 아무 쓸모가 쓸모도 없을 것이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어, 강철을 무기로 사용할 군대를 조직하리라. 어둠의 무리에게 대담이 맞설 준비를 하리라. 이제 모르도르를 영원히 지배할 권리를 주장하리라. 맞는 듯? 아님? 아닌가봐요. 다시 해야 돼. 강철과 돌 돌을. 아, 됐다 아 이거구나. <laughs> 제발 좋은거 줘라 오늘. 은아환 o 네네 자, 활 나왔어. 224짜리, 음, 음, 네, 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더 좋냐? 아, 어, 데미지가 왜더안좋 음? 이게 뭐야? 일단 이거 한번 써봅시다, 일단. 특성이 좋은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한번 써보죠. 그 다음에 제가 해놓은 게 뭐냐면은, 보시면은, 여기가 제 대륙이잖아요, 저번에? 그래서 여기를 거의 다제 걸로 만들어 놨어요. 어, 애들 채워놓은 거 보이시죠? 등치들도 보이고, 등치 셋. 그 다음에, 이거 어때 거의 다제 걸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를. 아무 의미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에 나주굴 퀘스트가 있더라고요. 이걸 좀 깨러 갑시다. 개인이라니. 나주구리 뭔지 아시죠? <laughs> 내가 레벨이 너무 부족해갖고 다음 성 먹는데 좀 차질이 생겼어요. 저번에 두번 도전. 뭔 소리야? 오씨. 오 얘는 뭐야? 오얘 도라이야? 뭐야? 어 저거 타는거 내가 보여드렸나? 안보여드렸었나? 어얘 레벨 16짜리 대장이네요 어얘 되게 튼튼하다 이거 맞고도 버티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쳤나봐, 이거. 오, 오, 오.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오오오! 미친놈. 잠깐만요. 너내거 해. 자, 타는거 보여드릴게요. 죽이죠. 개새끼. 꿀밤을. 꿀밤을. 일로와. 꿀밤. 야 대장 어디 갔냐? 대장 팀? 음, 쩔죠 이거 봐막 올라가 이거 <laughs> 오죠? 얌 죽어 퀘스트나 합시다 아나 퀘스트 할게 방해하지마 자 세계의 탑 엘타리엘이 근처에서 나주구를 발견했습니다 지역을 조사해 그들이 무슨 계획을 꾸미고 있는지 알아내십시오 이게 서브퀘스트야. 헤디를 빼앗기기 전에 첫 번째 헤디르 탑에 도착하십시오. 탑승 상태에서 오크를 처치하라고? 아, 그거 죽이지 말 걸. 어, 전 40초 만에 도착해야 된다고? 아니, 그럴 거면은... 야야, 야, 너무 멀잖아. 아니네, 가깝네. 에이, 나옴, 아! 오이 어, 어서 많이 보는데 레벨 11이네요. 아 이거 한번 써 보자. 이거 맞음 뭐냐? 안으로. 못 생겼다고? <laughs> 오케 잘생긴 오크를 찾는 거라면 잘못 찾아오셨어요. 아, 진짜 지랄도. 아, 잠깐만, 이거야, 왜안 얼어? 얼었냐? 아, 미안한, 난 잘, 난. 센노 많이 만들어가. 늦갑죠. 아무나 데려가는 줄 알아로. 아. 아 어제 미연실을 해서 그런가. 오늘 이거 오크 미연실하는게 딱히 그렇게 와닿지가 않네. 어 이거 탑시다 이거 타고 싶은데 <laughs> 야. h e 요. 나 e 스 가자 가자 가 t 빨리 빨 i 빨리 빨 o n l 초 w h e t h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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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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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이네요 좀 죽지 그래 나이스 아 이거 오크 미연시 아니에요 이게 무슨 오크 미연시야 이거, 이거 이름 지은 사람 잘못한 거야 맨날 헤어져야 되는데 무슨 씨발 이연 씨는 개뿔. 네, 창 들고 싸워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몰라. 죽자 됐어. 나 필요 없어. 이제 수고 어 처형 면역이라고. 아, 그러면은 넌 두드려 맞아야겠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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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저거 타고 가면 존나 인기 많겠다. 나중에 타야지. <laughs> 나도 저런 능력 갖고 싶다고? 진심이야? <laughs> 진심이에요? 이런 능력 있어도 쓸데없어, 현실에서는 이런 능력 있어봐야 음, 뭐, 편의점 갈때 뛰어가는 정도? 학교 갈때 빨리 가는 정도? 얘네 뭐하는 걸까요? 끝! 자 야, 안녕. 아, 너 암살 면역이니? 아니지? 얼어라. 왜안 얼어? <laughs> 뭐야, 저건 뭐야 또? 에. 지랄이다. 아야. 아, 기다려 봐. 기다려 봐. 기다려 봐. 기다려 봐. 아, 잠깐만. 나 체력이 없다. 어이구. 그렇지. 체력. 그 다음에. 나 도와줄 놈. 나와. 나한명 고용했다고요. 동치 졸라 큰 애로. 보이죠? 저거. 그렇지. 대가리 또 야, 대가리 터트려버려. 줘라, 까부지 마라. 널로 와봐. 넌내거 할래? 내 기꺼이 너를 내 편으로 만들어 주지. 어? 영이 불가라고? 아 그래? 아 그래? 아, 영이 불가였어. 일찍 말하지 그랬어. 죽여버리지 걸. 나 죽을러 깝죽깝죽대는데 뒤진다, 진짜. 한 번만. 아, 저나 죽은 새끼. 뭐야. 나 죽을 테이밍 할까? 일로 와. 어, 타이밍 안 돼요. 로아 주방할 거야. 로아 대가리 돼. 죽이죠 얘주기 너무 마음에 들어 얘얘 <laughs> 얘 근데 얘좀아 살쪄 가지고 눈 눈이 안 보여요. 좀 가만히 좀 있어. 봐 얼굴 좀 보여 주게. 야, 네, 니 실력 한번 보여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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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체력도 거의 안 달아. 아무리 저렇게 맞춰도. <laughs> 저거 봐, 저거 봐. 잡이 없는 거 봐, 저거. 어이구. <laughs> 예, 타진 못해요. 그 다음에 저번에 스킬을 찍었는데 이게 보니까 스킬이 두 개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찍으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선, 그런 형식이었어요. 이세 개를 다 찍을 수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제가 두 개를 찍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나, 이렇게 골라야 돼. 셋 중에 하나를. 그래서 지금 이거 지배하면 원래 내 편으로 만드는 거 찍어 놨었는데, 그냥 대가리 터치 있는 걸로 바꿔놨어요. 대신에 체력 풀로 차는 걸로. 뭘, 뭘 찍어볼까? 끝이 없는 분노. 엘프의 빛. 빙결시키는 걸 찍을까? 확실히 이거 좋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거는 다 됐는데. 음. 다섯 개의 단검을 한 번에 던지는 거, 이거, 아, 괜찮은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이거 하나는 무조건 찍을 수 있다고 하면은, 단검도 괜찮은 것 같아. 불이 좋다? 음, 불. 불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이거, 뭐야. 얼음 폭풍 마무리 시 치명타 적용. 일단 빙결로 갑시다. 빙결로 해서 애들 얼리고, 얼리고 두드려 패는 게 좋아. 어, 얼리는 게 좋아, 일단. 그 다음에 아까 활, 특성. 이거 왜안 얼려? 모아 속이 헤드샷이 근처에 적들을 얼게 함. 저거! 왜안 되지? 되는 거 아닌가? 저 강화 도전 성공해야 되는 건가? 이상하네 한번더 써봅시다 여봐 약간 이게 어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얼질 않아 여봐요 안 얼어 이상하네 그래서, 이걸 하면, 얼지. 이걸 하면 개삭인 게 뭐냐면, 내가 진짜 계속 때릴 수가 있어. 뭐가? 아야. 예외도 있고. 입문하러 갑시다. 개짓거리 하고 있었는데 또. 음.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할게 없어요. 여기서 는더 이상 할게 없고. 아 저번에 제가 진짜 패배를 맛봤던 옆 동네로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진짜 여기서 진짜 얼마나. 수모를 겪었는지 여긴가? 여기 대장이 누구냐? 왕뱀 예저 아... 진짜... 어왜 빠른 이동이 안되냐? 어왜 빠른 이동이... 아 싸우고 있어서 그렇구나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번에 너무 약점도 모르고 그냥 들어간 것 같아. 이번에는 조금 머리를 쓰려고요. 저번에 제가 너무 제 힘만 믿었어요. 음. 아 진짜 저번에 좀 내가 무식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 좀, 좀 상황도 봐가면서 어? 상대가 뭐걸 어? 뭘, 뭘 싫어하는지 알고 갔어야 되는데, 내가 다 학살하고 다니다가 그걸 좀 놓친 것 같아. 자, 일단 그러려면은 여기 맞죠? 여기서 정보원을 찾아야 됩니다. 저 있네요. 일단 보석 좀. 아 정보원 맞네 여기. 라와봐아 정보원. 여기 맞나? 왜 맞죠? 어색한 거 같지? 자. 화염 공격에 큰 피해를 받는다. 빙결 공포증. 일시적으로 정신 분계 상태가 된다. 아, 화염에 큰 피해네. 오케이. 약점 뭔지 알았고. 빙결 상태되면 정신붕정신 정신 분계 상태되고. 자, 그러면은, 내가 지금 그게 있을 거야. 활 중에, 어, 활 중에 아마, 활 쏘고 맞추면 터지는 활이 있을걸? 한번 찾아 봅시다. 어, 헤드샷 적중 시 28%의 확률로 적에게 화상 유발.